네, 이렇게 추가 네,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Smart cruise con. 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훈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구매 예정자 및 G 팔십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제네시스 오너이자 저희 매장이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이라고 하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국산 차종 끝판왕, 국산 차종 감가율 끝판왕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육천만 원가량 하는 거 반토막 이상 감가가 된 상태고요. 제가 제네시스 오너로서 제가 이 차량을 꼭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차량에 이것만큼은 꼭 필요한 옵션들이 이 차량에 다 들어가 있어요. 또 차량 상태 및 차량 외관 상태로 그림, 차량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추가 옵션도 그림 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오십만 원, 백만 원을 더 주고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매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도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 이 차량은 바로 갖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저랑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칠 년 사월식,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어, 한쪽 휀더 단순 교환이 있는데 어, 성능상으로는 무사고로 찍히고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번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쪽 면으로 봤을 때는 어, 외관은 아주 깔끔해 보이네요. 이제 세세하게 어, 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기스 제로급입니다. 여기 뒤쪽도 제로급이네요. 자, 삼 점 삼 H트랙 사륜이죠. 자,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차량 실내 어, 넓이 아주 넓고 실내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다시 닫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하네요. 네, 이제 이쪽 휠도 보실게요. 이쪽 휠 상태로 기스, 생활기스급 정도만 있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마지막 쪽 휠은 거의 제로급이네요. 살짝만 있어요, 아주. 네, 이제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 시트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일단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여기 전동 시트도 있겠죠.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핸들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꼭 필요한 옵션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차 막힐 때 앞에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어, smart cruise control이고요. 가면서 섰다 갔다 섰다 갔다 해주는 이 옵션 있으면은 차 막힐 때 너무 편합니다. 이 옵션 꼭 있는 걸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자, 순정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및 후방 카메라. 제가 처음에는 around view를 그렇게 큰 의미 안 두고 저는 없는 차량으로 샀는데 around view가 없어가지고 가끔씩 불편한 경우가 좀 있었어요. 지하 주차장, 좁은 주차장 내려갈 때 그때 휠 좀 많이 긁었고요. 또 좁은 길 갈 때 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around view 없는 거를 안 산 걸 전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후회했습니다. 네, around view 있는 차량 사시면 너무 좋습니다. 자, 스마트키 버튼 시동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오디오 기능 있고요. 또 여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전환하는 버튼, 오토 홀드 있고요. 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키는 이전 차주분들이 많이 잊어먹어가지고 중고 매물로 나온 차량 중에서 한 개밖에 없는 매물들이 허다합니다. 근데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으니 다행입니다. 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열선 핸들, around view 버튼, 블루링크, 오디오 조절 기능 버튼 및 조그 다이얼 있습니다. 네, 이제 뒷좌석을 보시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제 실내를 보실게요.
자, 뒷좌석 통풍 시트, 뒤에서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전동 시트, 앞 조수석 쪽에 어, 앞뒤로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그러면 조수석 쪽에 아주 편하게 다리 뻗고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오디오 기능 조작 버튼 및 조그 다이얼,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들어가면 매우 매우 좋습니다. 아, 네, 이제 이 차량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차량 금액에 말씀드리기 전에 어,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현재 기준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기준 금액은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어, 이 차량 보러 방문 주실 분들은 저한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어, 스케줄 맞춰가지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며, 또 혹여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